네, 안녕하세요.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. 엘지트윈스가 한화이글스에게 위닝 시리즈를 달성하면서 어, 계속해서 이제 선두로 이제 방어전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정말 어제 경기 전에 사실 좀 이 한화이글스의 편파 중계를 하고 있는 어, 티제이비 방송에서 문보경 선수에 대한 비하 발언을 했고 또 혐오 발언을 해서 그 말을 듣고 경기에 임해서 아 저는 어제 그냥 어려운 경기인 건 알았지만 좀 이겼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또 역시 야구가 뭐 저희가 정말 더 어제 경기에서는 이기고 싶다. 어, 선수들도 아마 마찬가지였을 거고 스윕으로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, 되지가 않는다는 게 어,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동점 상황에서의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지만 어쨌든 결과는 어, 위닝 시리즈고 어, 장현식 선수나 함덕주 선수나 실점을 했지만 그래도 금요일 날은 무실점으로 막았잖아요. 그거 한 경기씩 바꿨다는 생각으로 네, 그냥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어쨌든 간에 위닝 시리즈를 두 번 하면서 사 승 이 패로 두 경기차 선두, 어, 이 상황에서 한 주를 또 맞이를 한다는 게 달라진 또 선두 싸움을 우리가 이끌어 간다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고요. 네, 선수들 고생 많았고 뭐 사 승 이 패 더 욕심이 나면 진짜 전승 또 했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래도 이 나쁘지 않은 연속 위닝 흐름만 이어가면은 계속 우리가 선두 싸움 지금 더 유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끌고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한번 얘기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엘지트윈스 한화와의 삼 연전 이 승 일 패로 마무리를 합니다. 아쉽게도 시리즈 스윕은 못했어요. 사실 문동주 선수를 타자들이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고 사실 노아웃 이, 삼 루 찬스가 있었잖아요. 거기서 땅볼 두 개 나오고 동점 나왔다? 어, 동점이니까 좋다? 이런 느낌도 들었지만 저는 사실 거기서 뭔가 이 노아웃 이, 삼 루의 중심 타선이면은 우리가 이 한 번의 찬스에서 어, 이 점이 아니라 역전을 한 점이라도 리드를 좀 쥐고 갔으면은, 예, 그 상황에서 우리가 앞서 나갔으면은 뭐 충분히 우리가 한화를 무너뜨릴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동점에서 그쳤기 때문에 어, 후반부에 우리가 실점을 하면서 패배를 했다고 보고 우리가 어쨌든 끝까지 또 김서현 선수를 어, 공략을 하면서 한 점 차로 따라가긴 했지만 그래도 뭐 아쉬운 거죠. 예, 그래서 어, 한 경기 그냥 진 거는 진 거로 있고 다시 우리가 잘 추슬러서 후반기에 또 연패가 없잖아요. 연패 없이 또 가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위닝 시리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주가 이 한화와 두 경기 차 선두로 끝이 났고 이번 주는 수도권 원정 육 연전입니다. 케이티 그리고 에스에스지와의 맞대결이 있는데요. 한화도 원정 육 연전은 치릅니다. 롯데와 엔씨를 상대하는데 저는 한화가 뭐 폰세가 주 이 회 나올 수 있다. 또 뭐 와이스도 롯데전에 쓴다 하지만 저는 결코 한화의 일정도 만만치 않다고 봅니다. 지금 한화는 오선발이 엄상백이 이 군에 가가지고 어, 마땅치 않은 상황이죠. 어, 거기다가 폰세 와이스 나올 때 롯데는 어, 감보아와 벨라스케즈 외국인 투수들이 나오기 때문에 또 좋은 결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엔씨 같은 경우에도 타격감이 올라왔잖아요. 주말에 예, 창원에서 또 한화가 상대를 하는데 예, 그래서 엔씨도 이 한화가 지금 엘지전을 보면은 투수력이 뭐 선발들은 잘했습니다만 불펜이 조금 실점이 있었고 김서현 선수가 불안하기 때문에 엔씨도 충분히 어 집중력 있는 타격을 보여주기 때문에 한화의 이 투수진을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또 기대를 하고, 어쨌든 간에 우리는 우리대로 또 어 계속 위닝 시리즈를 목표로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후반기 연속 위닝 시리즈만 하면은 상대는 더 벽을 느낄 거예요. 선두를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저는 연패 안 빠지고 어, 이 승 일 패씩 해서 그런 흐름으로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난주에 사 승 중에서 또 접전 승리가 많았고 또 한 점차 승리도 했었지만 이런 것들이 또 하나씩 쌓이는 거거든요. 만약에 그런 경기를 전반기와 같이 역전하지 못하고 또 접전 상황에서 리드를 뺏기고 어, 이런 상황이 됐으면은 어, 우리가 이 정도까지 또 페이스가 안 나왔겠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런 좋은 흐름대로 이번 주 여섯 경기도 잘 치렀으면 좋겠습니다. 자, LG트윈스 남은 경기 서른다섯 경기 남았습니다. 현재 백아홉 경기를 치렀고요. 육십오 승 사십이 패 이 무 승률 육 할 칠 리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한화는 엘지 트윈스보다 세 경기 덜 치렀어요. 육십일 승 어, 사십이 패 삼 무 이렇게 승률 오 할 구 푼 이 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엘지 트윈스와의 승차는 두 경기 차인데요. 자, LG트윈스가 남은 서른다섯 경기에서 제가 한번 이 모의 시뮬레이션, 어, 역시 야구를 이십 년 넘게 봤기 때문에 어떤 승률을 거두면 좋을까 분석을 해봤는데, 후반기에 너무 잘하고 있지만 앞으로 이거보다는 승률이 조금 밑으로 내려올 것 같긴 해요. 예, 그래서 후반기에 너무나 지금 십칠 승 사 패라는 놀라운 성적을 보여줬지만 남은 경기에서 우리가 지금 승률이 육 할 칠 리잖아요. 육 할만 해라. 어, 남은 서른다섯 경기에서 이십일 승 십사 패 하면 딱 육 할이거든요. 그럴 경우에 팔십육 승 오십육 패 이 무 승률 육 할 육 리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. 이 승수는 LG 트윈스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페넌트레이스 우승할 때 승수와 같습니다. 어, 저는 팔십오 승 하면 좋겠지만 팔십육 승으로 딱 끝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예, 팔십오 승 뭐 이 정도도 한 선두할 확률은 칠십 퍼센트 이상. 어, 여기서 이십일 승 십사 패 하면은 진짜 한화가 잘해서 뒤집는 것밖에 없거든요. 예, 그래서 이십일 승 십사 패 하면 정규 시즌 우승 확률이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팔십육 승으로 시즌을 마치면 한화는 남은 서른여덟 경기에서 무려 이십오 승 십삼 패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역전 우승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화가 승률 육 할 오 푼 칠 리를 앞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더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요거에 좀 맞춰서 레이스를 했으면 좋겠고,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두 팀 간의 남은 맞대결 세 경기가 모두 대전이라는 겁니다. 한화와 세 경기 남았는데 이제 잔여 일정에 편성이 되거든요.
케이비오 특성상 삼 연전들은 삼 연전을 붙여서 넣기 때문에 대전에서 아직까지는 무승부밖에 기록하지 못하고 모두 졌는데 남은 세 경기 중에 그래도 한 이 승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어, 삼 연전을 한다면 위닝 시리즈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뭔가 이게 맞대결이 적어도 띄엄띄엄 있으면, 이를테면 뭐 대전에서 두 경기, 잠실에서 한 경기 요렇게 있으면은 세 번 중에 두 번을 코디 폰세를 만날 수가 있거든요. 상황에 따라서. 근데 그건 아닙니다. 네, 삼 연전이면은 뭐 폰세 많아야 한 번 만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승 일 패 정도 하고, 우리가 또 폰세한테 잠실에서는 또 공략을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어, 대전 삼 연전이 언제 편성이 될지 모르겠지만 케이비오가 그리고 이런 거를 또 너무 늦게 편성을 한다거나 하진 않을 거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어, 편성의 시점이라든지 어, 또 삼 연전으로 편성이 됐을 때 어떤 결과라든지 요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내일 선발 투수는 앤더스 톨허스트 선수입니다. 톨허스트 선수가 육 일 한국에 들어와서 다음날 바로 일본에 가서 비자를 받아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취업 비자를 빠르게 발급을 받았고요. 케이비오 선수 등록도 완료가 됐습니다. 등록명은 앤더스, 톨허스트, 뭐 두 개 다 성이나 이름이나 할 수 있지만 톨허스트를 선택을 했습니다. 톨허스트 선수 등번호는 삼십 번이고요. 에르난데스가 사용하던 번호를 그대로 사용하게 됩니다. 구 일 경기를 앞두고 이제 불펜 피칭을 좀 했어요. 어, 그러면서 이 선수가 칠월 말까지 선발 로테이션을 돌다 온 선수이기 때문에 빌드업 없이 바로 수원 케이티전 내일 선발 등판을 합니다. 불펜 피칭, 뭐 최원호 해설위원도 그렇고 여러 명의 이제 이 전문가들이 얘기를 한 결과 직구 백오십 이상 나올 것 같다. 어, 평균 구속이 백오십 이상 형성이 될 것 같다는 또 기대감을 안겼고, 커브와 체인지업이 좋고 포크볼이 관건이다. 포크볼이 최원호 해설위원이 보기에는 조금 밀려서 나오는 경우가 있다는데 공인구 적응과 관련된 뭐 그런 현상이 나올 수도 있고, 아니면은 포크볼을 조금 더 수정해야 되는 구종, 아니면은 어, 수납을 해야 되는 구종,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어쨌든 이 포크볼이 잘 들어가면은 케이비오 타자 입장에서는 저는 치기 어려울 공이라고 생각이 돼요. 예, 그래서 우리가 내일 한번 지켜보고, 일단 내일 첫 등판이거든요. 그리고 케이티전이잖아요. 에르난데스가 케이티전에 팔십 점 한 거 기억나시죠? 예, 톨허스트 선수 정도는 내일 투구수가 또 팔십 개 정도 소화를 할 거기 때문에 한 오 이닝 삼 실점 정도만 해주고 나머지는 타자들한테 맡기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어, 화요일에 등판한 투수는 일반적으로 일요일날 주 이 회 등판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내일 던지고 나서의 회복 상태를 보고 일요일날 에스에스지전 등판에도 문제가 없는지, 보통 이제 하루 이틀 정도면은 알거든요. 코칭 스태프에서 아, 좀 휴식이 더 필요할 것 같다. 아무래도 이 먼 나라에 와서 처음으로 어쨌든 이 실전에서 공을 던지는 거고, 주위의 등판보다는 대체 선발을 한번 쓰면서 가져갈 수도 있다. 그거는 뭐 피칭 내용에 따라서 어, 건너뛸 수도 있고 아니면 피로도에 따라서 건너뛸 수도 있는데, 어쨌든 간에 어, 일요일날 톨허스트는 주위의 등판을 하는 쪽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나 어, 팔피로 상태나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은 대체 선발 최채흥 선수가 또 준비를 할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내일 데뷔전 기대하겠습니다. 그래서 톨허스트가 또 스타트를 끊는 이번 한 주인데요. 지난주에 보시면은 사 승 이 패를 한 게, 물론 선발승은 치리노스 혼자만 가져갔습니다만 선발 투수들이 그래도 최대한 버텼습니다. 대량 실점하지 않고 이닝이 적더라도 승부를 후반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정도로는 던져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에 최소 오 이닝을 목표로 선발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래서 우리 국내 선발 투수들 다 나름대로 의미 있게 피칭을 했는데 손주영, 송승기, 임찬규 다시 십 승에 재도전을 하게 되겠고요. 다시 한번 실패로 끝나야죠. 어, 이번 주에는 다 선발승을 했으면 좋겠고, 케이티전과 에스에스지전 예상 선발 투수는 다음과 같습니다. 내일 배제성과 톨허스트, 고영표와 송승기, 오원석과 임찬규인데, 뭐 이강철 감독이 오원석 선수가 퓨처스에 지금 가 있는 상황이거든요. 휴식 주려고. 뭐 내일 올리면은 오늘 선발 예고를 할 때 오원석을 먼저 쓸 수도 있고 배제성이나 고영표를 뒤로 좀 미룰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확실한 건 패트릭과 헤이수스, 엘지트윈스 입장에서 좀 까다로운 외국인 투수들을 안 만난다. 어, 그래서 케이티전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에스에스지전도 이 상대의 로테이션이 조금 변동이 돼 있습니다. 뭐 문승원 선수가 나왔다 들어오고 또 김건우 선수가 어, 일요일 경기 호투를 보여주면서 선발진에 남을 것 같아요. 어, 또 미치 화이트 선수가 주중 키움전에 복귀를 하기 때문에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주말 삼 연전에 김광현, 김건우, 앤더슨을 내고요. 엘지 트윈스는 치리노스, 손주영, 톨허스트 요 순서로 에스에스지전도 어, 양팀 선발 투수가 좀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케이티전, 에스에스지전 우리가 선발해서 계속해서 어, 선수들이 호투를 보여줘야 우리가 또 승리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선두 싸움 이야기, 또 톨허스트와 함께 또 선발 야구를 보여줘야 되는 엘지 트윈스의 선두 방어 어, 핵심에 대해서 짚어봤습니다. 이제 또 새로운 한 주인 만큼 계속해서 연속 위닝 시리즈 행진으로 경기를 가져오면서 좋은 흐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우리가 선두를 지킬 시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